전국에 계신 KF 석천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laughs> 좋아서 그러는데 왜? <laughs> 나무로 가지고 이렇게 부시가 부시가 부시, 부시 포탄 이거 부시가 분모. 이거는 뭐 하는 겁니까? 예? 이거는 다 닭이 발까지 털이 다 있네요. 요거는 우리나라 공종류네.
우리는요, 대중시에서 타이베이로 가는 중 먀오리라는 옛 동네의 영창군 대문과 십삼 채 라오지에를 구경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냄새야. 그냥 뭐시기 마을, 대만 시골 마을인데요. 마을 골목길을 지나서 이렇게 떡입니다. 보리떡. <laughs> 향, 향료 뭐 같은데요. 또 보리떡, 주먹떡 같습니다. 여기는요, 가게고요. 여기는 무슨 무슨 마을길가, 어, 여기는 찻길이네요. 육간 차가 옵니다. 일단 건너겠습니다. 어, 어, 저 저게 저게 절 같은 사당이 하나 있는데요. 어, 어, 지붕이 뭐 좀 특이하네요. 이제 우리 저 가는 뭐야 되죠? 저래 저, 어, 절 사, 절 같네, 뭐,
안 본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일행 중 한 사람은 와본 곳이랍니다.
어,
와봤어요.
여기에,
아, 이거 보기에 와봤네.
어, 어디 갔노? 가야 되네.
영창궁 앞에서 삼백육십 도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짠짠짠짠짠짠짠짠짠.
여기 한 고도가 얼마 정도 되죠? 여기.
자, 일단 두 패로 나눠졌는데요. 여기서요. 여기 그 옛 거리를 갈 사람은 저쪽으로 갔고요. 우리는 여기는 영창궁이라 하는 요, 어, 사찰인가 뭐 도경가 모르겠는데 일로 갔는데 나는 일로 선택을 했습니다. 요 가이드가 먼저 앞장섰고요. 그리고 우리 일행들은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영창궁은 예, 요 우리 일행들 你好, Hi, nice meet you. 자, 우리 요 일행들은 요래 궁으로, 영창궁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 대중시에서 타이베이 오는 길목인 것 같은데요. 한 대중에서 한 시간 전후를 차 타고 오가지고 타이베이로 가면서 마오이전, 마오이전이라는
타이페이 가는 도중에 잠깐 중간에 들어왔다가
예, 예, 우리 사장님이 말씀하는데 대중에서 타이페이 가는 중간에 마오이종이라는 곳이랍니다. 여기는 입구에 어, 이야, 조각, 이게 용이 용상이네, 용상. 용으로 가지고 용을 조각을 해놨는데요. 말과 뭐 하나하나 입체적으로 조각을 했네요. 저 안에는 촬영을 해도 되는가 모르겠는데 허락도 안 받고 일단 촬영부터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영창궁 내부 모습입니다.
음, 저 세 분의 도사가 있는 것 같고요. 이 밑에는 또 제자들인가 있고요.
천장에 있는 북도 타이머로 치도록 되어 있고요.
맞네. 자, 자, 저 천장에 있는 북 보니까 그래. <laughs> 이걸 해놓고요. 아, 저 위에도 또 거기 있네요.
시주에, 아, 요 지, 건축을 하면서 요 시주에 있는 사람들의 어, 명단에 올라 안 올라가고요. 올라 어떻게 하는 겁니까? 위로 올라갔다 아닙니까? 위로 올라갔다 아닙니까? 위로. 저 사람들.
이렇게 내부를 둘러봤고요.
일행들은 나갔습니까? 내려갔는데요. 거리 옛 마을이네요. 기념품을 파는 곳인 것 같고요. 젊은 친구들도 여, 많이 다니네요. 보니까. 야, 일로 가자. 안 가본 데로 가보자. 예? 일로 뭐, 일로 가 내려가도 그거 안 될까? 예. 젊은 친구들 많이 다니네, 여기.
이 관광객이죠. 이 관광객
예, 예. 이 옛 거리를 아이. 고명자, 뭡니까, 이거, 예. 일로 가.
노명자 명비 오늘 안 봤다 이 말이야.
예? 안면면, 예. 일로 가면, 일로 가면 타짜들이 있는데요.
이 중국이
<laughs> 음, 자, 병, 뭐,
소리 사람 많이 오나.
이거, 이거 뭐, 옛, 옛날부터 전해오는 뭐 그런 뭐, 뭐, 아, 우리 올라왔던데 일로 올라오는 겁니까? 어. 자, 뭐 올라온 길이 여기고, 일로가 내려가면 되겠네요. 저 그래, 올라가, 그래, 쭉 가면 얼추 시간 뭐, 사십 몇 분 되겠네. 자, 그래도 여기에 젊은 친구들도 관광객들이 좀 있네요. 어, 뭐자, 요, 옛 길이, 옛 거리라니까요. 왔다야, 뭐시기 뭐, 와라. 먹어봐라, 먹을 줄도 모르지요. <laughs> 응? 자, 모든 그건데,
이 가지인데 콩으로
뭐, 한번 먹어봐라는, 어, 시식 그걸 해도요, 좀, 예, 우리는 비가 좀 그게가 먹기가 좀 그렇네요.
땅콩도 있고 이거 콩.
멋지게 하네요. 음, 가게들이 따닥따닥 붙어있네. 어, 그, 기념품 가게고, 뭐, 먹는 가게고, 그렇네요.
음, 가게가 말 놓고요. 육전도 있고요. 뭐 먹어봐라고 보는데 권할까 싶어 겁이 나네요. 우리한테 권할까 싶어가.
유튜버 프로도 아니고 미식가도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권하는 음식을 못 먹겠습니다.
저쪽 골목도 있는데요. 우리는 이 골목을 선택했습니다. 아이고, 뭐 이 음식 냄새가 그거 하니 별로 그한데, 자 먹어보라고 그러는데 먹기는 뭐 하네요.
양쪽에는 가게가 있고요. 두 사람이 걷기도 힘든 거리입니다.
우리나라 백화점에서 물어 하면 먹을 낀데, 어? 이런 데서 저, <laughs> 안 그래도 이상한 냄새가 나섰는데, <laughs> 절대 모르죠. 그래도 절대 음식도 물어 다 가는 사람도 있다, 봐라. 어? 이제 거의 뭐, 한 바퀴 돌은 것 같고요. 예. 계란 뭐, 그렇고요. 여도 사 먹네요. 이런 것도.
진정한 여행객이라면 이런 데 지역 음식도 먹을 줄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완전 아마추어입니다.
나물, 완전, 우유, 소, 소고기하고 그런 거 아닙니까?
우유, 소고기, 소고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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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면이니까 뭐 국수, 소고기 국수, 이거 돼지국수, 어육, 어육 팔아.
예, 예, 전으로, 면으로. 예, 예, 예. 예, 어, 어, 어육, 어육.
어육. 그거 아니다, 어차 아니다, 노차인데.
뭐, 뭐, 어찌 아닙니까? 어, 어, 어.
어차 아니다.
여기 이 가게가 그런 거 모양입니다. 그죠? 아, 여기 이 가게가, 그죠? 옆에 그 가게가, 여기.
이거, 이거.
이, 여는 다른 거 아닙니까? 여는. 여는 곤장매지 그런 것 같은데, 예? 무가라고 주는. <laughs> 이제 되면 뭘 저런 걸 따집니까? <laughs> 우리는 뭐, 비가 그래, 비가 그래서 그렇지만은.
때 조심해야 된다. 이거는 뭐, 이길 수 있지만, 우리 못 이기잖아.
<laughs> 어, 저는 좀 특별한 음식을 먹고 싶어 갖고 딱 이불로 저 시, 시식도 하고. 이하고 빙양 아이가 빙양 아이가 얼음 종류 뭐 이거 우리나라로 따, 따지면은 뭐 그거 포장매체로 그런 거. 자, 우리는 그거 약속 장소에 한 바퀴 돌고 왔습니다.
자, 엿 먹으라 하면 엿을 한번 보세요.
엿 먹어보세요.
엄청 달다. 엿 이거
어.
엿, 여, 여.
불에 또
예, 엿, 엿 안에 둥둥거려 엿치기 하면 <laughs> 완전히 엿이가 이게.
맞다 그래. 그거 그거 맛이다.
<laughs> 안에 다 비가 있고 이거 뭐, 어, 자.
엿치기 하면 이거는 전부 일 등이다.
<laughs> 맛있다고?
한국 공갈빵 비싸.
공갈빵. 자, 맛있다 그런 게 먼저 문 사람이 저 다닐 때 뭐 맛배기를 물어해도 막, 막 아이고 겁이 나 돈을 주가면서 물어해도 못 먹겠던데요. 일단 어,
저는 시
두압, 두아품 두부석한 거. 응. 맛도 팔고만 뭐 맛도 팔고 말 <laughs> 우리나라 연 맛이 아닙니다.
그래, 그 자동차 저번에 끝난 놈. 그 대수빵이지, 그만.
예. 아, 대서빵은 이제 뭐야? 대서빵이 아니고 예. 부동산.
부동산이 대석방.
부동산하고 대수다 주고 다 그래.
부동산 이제 개발을 좀 크게 지금 해가 투자를 해가지고 예, 지금 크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대만에 투자하려면 얼마한테 자문하고 해갖고 그래 하면 되겠네요. 대만에는 사유재산 인정되잖아.
예.
음, 그래.
기본이 반째. 어? 기본이 뺀짜리. 뭔데 뭐
자요, 우리 현대차가 있네요. 어, 현대차 이름 무슨 차고요? 현대차가 있고요. 일로는 자동차 생산 거기 공장이 없는 거죠, 그죠? 대만. 그런 게래. 거의 뭐 그거 아시아 쪽으로는 뭐 일본 거기인데 뭐, 어, 어. 얼마 새길로 갈 모양이다. 새길로 갈 모양입니다.
이 길 안 와. 아, 가이드가 있어.
이렇게 하여 새로운 촌도시를 방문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뚝!